제이십 회 한국예술인기도회는 은혜의 예배이자 기도의 공동체입니다. 말씀으로는 연합기독교방송 이사장 박찬영 목사님, 대표기도회는 전국장로회연합회 회장 이해중 장로님, 특송과 특별기도로 각 분야에서 믿음의 본이 되어온 귀한 분들이 함께합니다. 지치고 흔들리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시간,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를 축복하며 다시 찬양으로 일어나는 자리, 그리고 찬양으로 마음을 여는 미라클 보이스 앙상블 팀, 김희량, 별빛 밴드의 헌금송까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다시 부르심 앞에 서고자 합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 때로는 기쁨보다 외로움이 먼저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모든 크리스찬 예술인들, 그 가운데서도 우리 장애인 예술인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로 하나 되는 시간, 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늘푸른교회 일 층 아트홀, 여러분을 제이십 회 한국예술인기도회에 정중히 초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